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짱큰 판이네. 상대방 mid들이 계속 앞에 나와주니까 서폿이나 top 중에 계속 한 명이 앞에 나가줘야 되는 게 좀 아쉽긴 하네. 괜찮아 괜찮아. 신스킨 써야지. <laughs> 아, 이거 못 사네. 와, 이거 칼 들고 있네. Mid 아님 top이긴 한데 mid일 것 같아. 그래도 뭔가 이렇게 꺼냈는데 여기서 top이었으면 mid 꺼냈을 것 같아서 ban pick 이상하게 하는 거라 쟤네가. 문도 요즘에 그냥 무난하게 좋지? 그냥 선pick으로 마땅히 뭐 꺼낼 만한 게 없었어가지고 아트 ban이긴 하니까. 근데 또 우리 원딜 먼저 꺼냈는데 또 서포까지 앞에 그냥 보내기에는 우리 봇이 박살날 것 같아서 그냥 요즘 게임 좀 진행이 되려면 mid top 중에 한 명은 후pick 박아야 되고 bottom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. 그래야 좀 뭔가 게임 진행이 되는 것 같아. 그래서 그냥 요즘엔 mid가 선pick 박아도 그냥 잘하는 애가 팀에 걸리면 웬만하면 그냥 편한 것 같아. 게임도. top 후pick에 mid 선pick 받고 그냥 잘하는 애 걸리고 서포까지 이제 후pick 박으면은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어쩔 수 없지. 아, 이건 좀 아까운데?
환자는 스티커 아니 스카를 받는다.
전판에 저기였던 것 같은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연승각 나왔다.
내 엑스레기 좋아 보인다. 문도 엑스레기 찍으면 그렇게 말할 거다.
아, 전판에 팀이었구나. 저거가. 파이크였구나, 전판.
만성 고통의 치료제는 새 고통이다.
하... 비매너 당했다.
어떠냐 환자? 아직도 감각 있나? 문도는 없다. 선물이다.
괜찮은데, 이거?
의대, 오, 문도 의대다운 남자다.
아우, 괜히 했네. <laughs> 확실히 초반 딜교환
문도 실력 죽인다.
너무 약하긴 하다.
환자 다시 안 찾아온다.
괜찮아, 괜찮아.